뉴스 특보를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대한민국의 비상계엄이 선포됐습니다.
South Korea, as the country's president declares martial law.
South Korea is now under martial law.
From South Korea, where President Yoon Suk-yeol has declared martial law.
자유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찬성 백구십 인으로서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부정선거 의혹을 수사하기 위한 조치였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에 대한 탄핵 소추안 발의를 당론으로 최종 결정했습니다.
민주당이 다음 달 최재해 감사원장을 탄핵하기로 했습니다.
성재 법무부 장관 그리고 조지호 경찰청장의 탄핵도 임박했습니다. 민주당은 내일 본회의에서 두 사람에 대한 탄핵안을 단독으로라도 처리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야당에서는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탄핵을 넘어 국무위원 다섯 명 무더기 탄핵 가능성을 언급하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아, 이뿐만이 아닙니다. 아, 민주당은 심우정 검찰총장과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을 동시에 탄핵하겠다는데요.
행정부마저 마비시키고 있습니다.
국회 측이 비상계엄 선포에 형법상 내란죄 해당 여부는 다투지 않겠다고 한 걸 두고
국민의힘은 공수처의 영장 집행은 불법이라고 맞섰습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우리 국민의 저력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번영을 위해 힘을 모읍시다. 감사합니다.